안녕하세요. 버팀목TV 임윤희입니다. 오늘 비가 온 후라 날씨가 참 좋죠? 이렇게 비가 와서 이게 그냥 비가 안 와서 그냥 엄청 움츠리고 있던 당귀도 이제 생기가 팍팍 돌죠? 이렇게 생기가 팍팍 돌고, 자, 이제 제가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자, 여기 바로 이제 잣나무 밭인데요. 잣나무 밭이죠? 잣나무 밭인데, 벌써 이제 이렇게 솔잣버섯이, 새잣버섯이죠? 이렇게 벌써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잣나무, 이제 넘어진 구루터기인데요. 넘어진 구루터기에서 이렇게 솔잣버섯이 이렇게 벌써 나왔습니다. 이게 벌써 나왔으면 이제 곧 꽃송이 버섯이 나올 때가 됐죠? 한번 밑을 한번 봐볼까요? 밑을 한번 봐보면은 이게 이제 특히 이게 소나무나 이게 잣나무나 저기 낙엽성 나무에서 이렇게 나는데, 자, 밑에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가 거기 있으니까 밑에가 잘 안 보인다. 아랫부분을 이렇게 보시면은, 자, 보이신가요? 네. 이제 하얀 털들이 막 나 있는 게 특징이죠. 하얀 털들이 나 있는 게 특징이고, 또 여기 보면은 이제 이거 저기 잣나무에서 나온 거라, 소나무나 잣나무에 나온 거라 저기 송진 냄새, 특유의 송진 냄새가 많이 나는 게 특징이죠. 상당히 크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제 해마다 따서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모든 뭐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좋은 약도 많이 먹으면 안 되죠. 이게 해마다 따서 제가 데쳐서 이렇게 라면에다도 먹고 끓여 먹고 이렇게 하는데요. 상당히 향기가 좋습니다. 위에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 아래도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제 곧 이걸 나온 거 보면은 꽃송이 버섯도 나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직 좀 어리니까 지금 따보고 싶은데, 이게 좀 더 놔두면 이게 좀 더 크거든요. 좀 더 크면은 따서 또 라면에 넣어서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가까이 보시면 예, 제가 이렇게 길게 촬영하는 이유는 자세히 살펴보시라고 이렇게 밀었다가 당겼다가 해보고 있습니다. 사실 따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은 어리니까 지금 한 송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꼬다리가 지금 이 뒤에까지 일곱 꼬다리가 지금 나왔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아마 잣나무 그루터기, 소나무 그루터기, 낙엽송 그루터기에서 나오는 거니까 잘 살펴보시고 솔잣버섯, 새잣버섯 감상해 보십시오. 버팀목TV 임윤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